안녕하십니까. 어, 어깨 전문의 노규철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어깨 충돌 증후군의 증상과 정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늘은 어깨 충돌 증후군 치료하고 운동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어깨 충돌 증후군 심하지 않은 단계에서부터 심한 단계까지 전부 다 포함해서 얘기하는데, 나이가 드시면서 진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논문에 의하면 어깨 힘줄이 만일에 손상이 됐다 그러면은 일 년에 적은 사람은 일 밀리미터, 심한 사람은 사 밀리미터씩 점점 점점 힘줄이 가늘어지는 거죠. 얇아지고 양말이나 옷 해지듯이 해진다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어깨 충돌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계속 쓰고 계속 부분이 닳아서 그 부분이 계속 해지는 거죠. 우리 몸에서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서 그 힘줄이 이렇게 손상되는 구조물이 어깨밖에 없습니다. 어깨 충돌을 일으키지 않아야지 힘줄이 더 진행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는데, 그런데 어깨 관절은 밑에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천장에 물건도 꺼내야 되고 머리도 감아야 되고 일상생활에서 충돌을 일으키는 자세를 상당히 많이 하게 되죠. 머리를 감고 밥을 먹고 여기도 구십 도 이상 올라왔으니까 충돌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깨가 충돌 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충돌을 일으키는 자세, 옷 벗을 때 조심해야 되고 힘줄이 찢어지는 자세를 조심해. 그렇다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안 할 수는 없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어깨 충돌 증후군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이가 드시면서 어깨를 많이 쓸수록 진행한다. 그게 일단 제일 중요한 핵심이고요. 어떤 치료를 한다고 젊었을 때 그 원래의 모습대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정상인 사람도 나이가 드시면서 어깨 힘줄이 점점 점점 얇아지는데, 힘줄이 찢어지거나 충돌 증후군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고 기능이 떨어지면 그 속도가 빨라져서 오십 세, 육십 세 됐는데 벌써 힘줄이 파열이 돼갖고 수술받는 사람들은 그 어깨 충돌 증후군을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더 나빠지기 때문에 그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깨 충돌 증후군이 처음 생겼을 때 이거를 방치하게 되면 결국은 어깨 충돌 증후군은 더 진행하면서 빠른 속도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더 진행하지 않기, 않기 위해서 치료를 해서 고리를 끊어야 되는 게 중요하고, 힘줄이 이미 부분 파열까지 와 있는 사람들도 그게 더 진행되면 결국 완전 파열이 되면 그거는 수술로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그 고리를 끊어야 되고, 그래서 어깨 충돌 증후군의 기본적인 치료의 개념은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드실수록 어깨를 쓰면 쓸수록 진행한다. 이 진행하는 거를 지금 상태를 유지한다. 아니면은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중요하냐. 어깨 힘줄이 아픈 부위를 뿐만 아니라 회전근이라고 해서 어깨 힘줄이 여러 개가 한꺼번에 합동으로 어깨를 움직이게 되는데, 손상받은 힘줄뿐만 아니라 나머지 힘줄들을 같이 합동으로 튼튼하게 만들어서 그 힘줄들이 지금 문제가 있는 힘줄들을 도와주게 만들게 하는 것이 치료의 핵심입니다. 주변에 있는 어깨 근육들이 조화롭게 될 수 있도록, 자세를 잘 갖출 수 있도록 등 근육, 등 쪽에 있는 근육, 그다음에 어깨 근육이 서로 하모니를 이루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운동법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치료의 핵심은 이게 완전 파열이 되지 않게 해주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주사 치료도 하고 재활 치료를 해서 남아있는 힘줄이 더 손상되지 않도록 하는 것에 포커싱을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이후에 육십 대, 칠십 대인 경우에 있어서는 뼈도 더 자라게 되고 골극이 생기고 그 뼈로 인해서 충돌로 더 힘줄이 더 손상이 돼서 결국은 완전 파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완전 파열됐다고 해서 무조건 수술하는 건 아니고요. 보통 사이즈가 작은 경우에 있어서 저희가 표현이 그렇지만 양말이 구멍이 좀 났다고 하더라도 신고 다니는데 크게 지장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수술 안 하고 주사치료나 재활치료를 해서 더 찢어져, 찢어지지 않게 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죠. 하지만 이 점 오 센티미터, 우리 의사들은 얘기하는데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이 지나게 되면 결과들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수술을 할 가능성이 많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나이에 중년, 중장년, 그다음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힘줄이 더 찢어져서 완전 파열이 되느냐, 작은 파열이 더 찢어져서 크기가 커지느냐, 계속적으로 병원에 오셔서 일 년에 한 번씩 오셔서 정기적으로 계속 관찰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거죠. 지금까지는 그 어깨 충돌 증후군에서 나이에 따라서 치료법이 달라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깨 충돌 증후군에서 중요한 거는 수술적인 치료는 그렇게 적고 약물 치료나 재활 치료에 대한 보존적 치료가 중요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약물 치료, 보존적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염증이 있고 통증이 있기 때문에 통증을 없애기 위한 치료법이 되게 중요하고요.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고 먹는 약으로 조절한다는 얘기죠. 그렇지 않고 좀 더 염증이 심한 경우에 있어서는 그 부분에다가 주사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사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어, 예를 들면 가장 대표적인 거는 무릎에도 주사 좀 맞으시겠지만 연골 주사라는 거 있잖아요. Hyaluronic acid. 그래서 그 어깨 관절도 관절 안에 이제 연골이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힘줄이나 이런 것들도 히알루론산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연골 주사를 맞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 어느 정도 초기에 효과가 있지만 이미 손상되어 있는 거는 크게 효과가 없는 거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염증이 아주 심한 경우에 있어서는 어, 우리가 뼈 주사, 그래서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는데 강, 가장 강력한 항염 주사라고 하셨죠. 그래서 염증이 심하고 너무 심할 때는 스테로이드 주사를 같이 맞는 게 좋고, 하지만 그 양과 어, 맞는 시기는 조절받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처음에 이런 충돌 증후군이 왔었을 때 염증이 있고 했을 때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일단 차가운 찜질, 얼음 찜질, 냉찜질이 좀 도움이 되세요. 하지만 어, 이런 어떤 급성이 아니라 평상시에 좀 어른들 표현하시죠. 좀 만성적으로 우리하게 아프다? 뭐 이런 식으로 만성 통증, 통증이 있은 경우에는 따뜻한 찜질하는 게 좋으세요. 왜냐하면 급성기 때는 통증이 염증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염증을 가라앉혀야 되기 때문에 따뜻한 찜질을 하시면 오히려 더 염증이 활성화되고 그렇기 때문에 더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냉찜질을 하셔서 염증을 가라앉히는 게 좋으시고요. 만성 통증인 경우에 있어서는 결국은 이런 부분이 다치고 나서 손상받고 나서 힘줄이 혈관이 자라나서 이게 피 공급이 잘 되고 해야 되는데 만성적으로 되면 이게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결과가 좋지 않고 통증 조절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재생을 잘 시키기 위해서는 따뜻한 찜질을 많이 해줘야지 그 부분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해서 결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주사나 약물치료나 이런 물리치료를 해서 어느 정도 통증이 좋아지게 되면 우리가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진행하지 않아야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스트레칭 운동, 관절 범위를 넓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포커싱이 오십견은 염증 조절을 해서 관절 주머니를 넓혀주는 게 일단 포커싱이고, 어깨 충돌 증후군은 어깨 힘줄, 약해진 어깨 힘줄, 남아있는 힘줄이 손상이 있고 부분 파열이라 하더라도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해서 힘줄을 튼튼해서 원래의 기능인 상완골을 밑으로 눌러줘서 결국은 충돌을 줄이도록 하기 위한 재활치료가 아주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운동법이 있으실 거예요. 아마 인터넷 이런 데 찾아보면은 많이 나오고 해서 하시는데 너무 어려우면은 안 하시거든요, 절대. 쉬우면서 효과적인 운동? 그런 운동을 딱 하나만 선택하라 그러면은 치료밴드, 세라밴드라고 해갖고 치료밴드라고 하는데 이런 고무밴드를 이용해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일단 첫 번째 일 단계 날개 쭉지뼈를 붙인다. 그 다음에 이 단계 팔을 겨드랑이에 붙인다. 삼 단계 같이 등까지 힘을 주면서 바깥쪽으로 벌린다. 그래서 바로 멈추지 말고 십 초. 둘, 넷, 여섯, 여덟, 열. 내리고 다시 자세 잡고 하나, 둘, 셋, 넷, 여섯, 여덟, 열.
이런 운동을 한 번 할 때 한 열 세트 정도는 계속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처음에 한두 세트 하는 거는 약간 몸에서 열이 나거든요. 그 이후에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운동이 있지만 이 밴드를 이용해서 날개 쭉집에 붙이고 외회전시키는 운동. 한 가지만 선택하라고 하면 말씀드렸지만 어깨에 가장 좋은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보통 주사 기운을 맞으시면, 주사를 맞으시면 주사 기운이 제대로만 맞는다 그러면 두 달에서 석 달간은 그 부위에 국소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약이 퍼진다. 쉽게 표현하면 삼 개월 정도 시간을 벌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 개월 동안 나는 이 약 기운이 있는 동안 충실히 더 재활 운동을 해서 충돌을 일으키, 일으키지 않도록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재활 치료를 충분히 해서 약 기운이 없어지더라도 그 힘줄이 건강해져 갖고 팔을 누르게 되면 충돌이 안 일어나면 재발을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주사 한 번 맞고 삼 개월 했는데 또 아프다. 육 개월 이렇게 했는데도 염증이 해결이 안 되고 또 아프다. 힘줄은 계속 좀 진행한다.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계속 지켜볼 수는 없는 거고요. 운동하는 것도 그렇고 주사 맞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충돌이 자꾸 일어나니까 그 뼈가 이미 골극이 자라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뼈를 좀 이렇게 다듬어 주고 그리고 나서 재활치료를 충분히 해서 골극에 부딪히지 않고 상완골이 올라와 있지만 운동을 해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아주 이상적으로 염증이 있는 건 해결돼서 힘줄은 건강하고 골극은 위, 없어졌기 때문에 충돌을 줄일 수가 있고 아픈 것도 없고 골극도 없어지니까 이 힘줄을 튼튼하게 하는 재활치료를 하게 되면 남아있는 힘줄을 더 찢어지지 않고 충돌도 없고 오랫동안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수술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깨 충돌 증후군 어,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충돌이라는 단어가 좀 기억에 남으실 것 같고 충돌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깨가 아프시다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충돌이 일어나는 자세, 일단 위로 많이 드는 자세 있잖아요. 그거를 의도적으로 많이 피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옷을 벗을 때 어차피 충돌이 일어나긴 하지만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요. 되도록이면은 팔을 위로 들지 말고 밑에서 해서 천천히 뒤로 이렇게 뒤로 하는 동작도 힘줄이 찢어지는 자세라고 했으니까 천천히. 그래서 되도록이면 충돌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자세. 아까 말씀드린 근본적으로 구십 도 이상 위로 올리지 않는 동작. 아, 나는 어깨가 안 좋아. 일단 구십 도 이상 나빠지는 걸 막아야 되겠구나. 충돌을 일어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운동을 많이 하시는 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지키시는 게 일단 왜 그런지를 아셔야 되는데 충돌 증후군은 충돌을 예방하는 게 일단 제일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